I'm taking shots at the enemy. I'm gonna make it to the top, leave a legacy. If I got something to say, you better let me speak. Turn it up a new degree, bitch, you ain't seen anything.
안녕하세요. 달리기 동네친구 달동입니다. 오늘은 에너지 히어로 마라톤 대회에서 10km를 달리고 왔습니다. 사실 이 대회는 계획에 없던 대회였습니다. 원래는 뉴발란스 마라톤에 참가하려고 했는데 여행 일정과 겹쳐서 SC 트레이너 패키지를 구입하지 못했고 일반 참가도 바로 품절돼서 결국 참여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 뉴발란스 마라톤을 기대하고 있다가 참가를 못하게 되자 아쉬운 마음이 커서 뭐라도 해야겠다라는 심정으로 다른 대회를 찾아보게 되었습니다. 에너지 히어로 레이스는 대회 참가비를 에너지 취약계층의 에너지 효율 개선 사업에 사용하는 좋은 취지의 레이스이기도 하고 지난번 815 런과 같이 션님이 함께하는 레이스라 기대가 되었습니다. 게다가 메달이 우드 메달이어서 제 마음을 사로잡아서 이 대회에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대회를 신청하면서 10km라 좋은 기록을 내기 위해 최선을 다해보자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하필이면 금요일부터 시작된 비가 대회 당일인 토요일까지 이어진다고 했습니다. 이 비가 오기 시작한 어젯밤부터 마음속에 두 가지 감정이 교차했습니다. 과연 이 대회 제대로 달릴 수 있을까 하는 불안감과 그래, 비 맞으면서 뛰는 것도 나쁘지 않겠지라는 설렘이었습니다. 이 아침에 대회 장소에 도착했을 때 비는 여전히 쏟아지고 있어서 시작 전부터 아쉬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왕 이렇게 된 거 오늘은 기록에 연연하지 말고 그냥 이 순간을 즐기자 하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때론 기록보다 중요한 게 달리는 그 자체의 즐거움이라고 되새기면서 달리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대회가 시작되자 다행히도 비가 점점 잦아들기 시작했습니다. 오히려 흐린 날씨 덕분에 덥지 않았고 메타세콰이어 길을 달릴 때마다 느꼈던 그 흙먼지가 이번에는 하나도 날리지 않아서 더 좋았습니다. 흙길이 살짝 젖으니 안 좋은 것도 있지만 젖은 주로 자체로 쿠션감이 좀 느껴졌습니다. 뭔가 갑자기 긍정적인 마음이 들었고 어차피 이렇게 된 거 이왕 최선을 다해보자 하고 결심했습니다. 사실 오늘은 베이퍼플라이 3를 신고 달리려고 했었는데 젖은 주로에서는 접지력이 좋지 않다는 게 걸렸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비 때문에 미끄러지거나 부상을 당할까봐 전마엽의 슈퍼라이트를 선택했습니다. 이 젖은 주로이다 보니 미끄러운 것은 있었으나 페이스를 억지로 늦출 정도는 아니어서 다행이었습니다. 역시 오늘은 슈퍼라이트를 선택한 게 잘했다 싶었습니다. 역시 러너의 신발은 단순한 도구가 아닌 마치 동반자 같은 존재로 느껴졌습니다.
오늘 날이 좋았다면 원래 목표는 45분 안에 완주해보는 것이었는데 실제로 들어와 보니 48분 35초로 들어왔습니다. 이 기록만 보자면 아쉽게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달리면서 비를 맞고 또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마음만은 정말 뿌듯했습니다. 이 완주 후에 받은 우드 메달도 그 뿌듯함을 완성시켜줬습니다. 이 작은 나무 조각일 뿐인 메달이지만 그 안에 제가 흘린 땀과 오늘 최선을 다해서 달린 한 걸음 한 걸음이 모두 담겨 있는 것 같았습니다. 를 신청할 때 사실 추석 명절 주말이라는 게 좀 걸렸습니다. 명절에는 어김없이 맛있는 음식들이 가득하고 저는 제 자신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못 참고 먹다 보면 결국 살이 찌겠지 하는 걱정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명절 동안에도 부지런히 부모님 댁 근처 공원에서 아침마다 러닝과 계단 운동을 했습니다. 그 덕분인지 대회 당일에는 몸이 엄청 가볍지는 않더라도 충분히 잘 달릴 수 있었습니다. 이제 JTBC 마라톤까지 남은 기간 동안 남아있는 부상을 잘 관리하고 풀코스 마라톤을 위해 준비하려고 합니다. 사실 아직도 체계적인 훈련을 하는 부분은 적은 부분이고 꾸준하게 즐기면서 달리기 하는 부분이 더 크지만 그게 제 러닝 스타일이기도 하니까 묵묵히 계속 즐기면서 달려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즐기면서 가끔의 훈련으로도 어디까지 성장할 수 있을지 알아보고 있습니다. 이 한계에 다다르면 그때는 또 다른 체계적인 훈련이 추가로 필요하겠지만 지금은 그냥 이 순간을 즐기며 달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에너지 히어로 마라톤 대회에서 10km를 달렸던 이야기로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는 누나와 함께 천천히 마라톤을 즐겼고 오늘은 평소대로 최선을 다해서 달렸습니다. 결국 마라톤은 천천히 달려도 전력을 다해 달려도 늘 즐겁고 에너지를 충전해주는 멋진 취미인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달리기 동네 친구 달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달동?